아마추어 대회에서도 우승을 했기 때문에 좋은 기억이 있는 골프장에서는 또 어떻게 보면 마무리가 또 좋을 수 있습니다.
네. 네. 2라운드 때는 이제 핀 위치 상당히 어렵게 <laughs> 진행이 됐었던 파3 홀인데요.
네.
자, 서교림 티샷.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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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지금 이거는 거의 네, 홀 옆에 정말 홀인원이 될 정도로 저런 좋은 샷이 나와도 이제 서교림 선수의 매력은 뭐냐면 저렇게 포커페이스.
홀인원이 될 뻔했어요. 네. 네.
잘 그렇게 크게 웃지도 않고 이제 그 정확한 거리감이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힘 조절이 필요한데 조금 길었습니다.
이시은 성공하면 공동 선두로 올라갑니다. 오, 멈췄습니다. 아, 방향 참 좋았는데요.
정말
오! 네, 뒤쪽 조에서의 플레이가 됐었군요. 네, 참 좋았는데요.
정말
오! 네, 뒤쪽 조에서의 플레이가 됐었군요. 네. 이게 남자 선수들의 티샷이 거리가 워낙 나니까.
네, 지금 여기는 파4 미들 홀이고요.
네. 네.
이제 남자 선수도 자신 있게 치다 보니까 플레이를 방해할 생각은 아니었을 거고, 네.
네. 그렇죠. 네. 정다원 중요한 파펫.
네. 이제 정다운 선수는 남은 홀에서 퍼팅에 좀 거리감을 조금 더 생각을 해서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한 홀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홀에서의 정다원 선수가 조금 도전할 필요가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한타 차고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양하영 선수, 자, 이제
네, 나이스 버디. 한타 줄이면서 마지막 홀에서 한타를 줄이는 버디 성공. 4언더파로 대회를 끝냈습니다.
마지막 홀에서 버디를 치고 끝나게 되면 정말 기분이 좋은 하루 마무리가 돼서 기분 좋게 집에 갈 수 있습니다.
그럼요.
자, 네.
이민서 이 터치감이 굉장히 좋네요.
그렇죠. 내리막에서 저런 퍼팅을 하는 게 쉽지 않아요. 러프에서의 그 어프로치, 짧은 어프로치를 이제 만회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퍼팅이었습니다.
15세 이하부 여자부의 선두 유채원 마지막 홀에서의 퍼팅. 네.
네, 좋습니다.
유채원 선수가 이제 광탄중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선수인데, 네. 이렇게 해서 이제 7언더파 경기를 끝냈습니다.
첫날은 3오버, 그 다음에 5개 언더.